설교를 준비하던 중에 어느 목사님의 글을 읽은 것이 기억이 났습니다. 제가 기억에 의존해서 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을 수 있는데 그 글을 읽고 충격을 받은 내용은 이런 겁니다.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는데 그날이 어버이 주일이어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말씀을 강하게 전했다고 합니다. 예배가 마친 다음에 한 분이 찾아왔습니다. 여전도회 회장까지 지냈던, 교회에서는 누구보다도 큰 일꾼이었던 여집사님이 찾아왔는데 목사님에게 이제는 교회를 더 나올 수 없겠습니다 라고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이유를 들어보니까 자기는 시부모님과 너무 갈등이 심해서 힘든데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보니까 그 설교를 듣고는 더 이상 교회에 나오지 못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작은 교회이기 때문에 일꾼 하나가 참으로 아쉬운데 그 이야기를 듣고 목사님은 참 허탈하고 여러 가지 생각을 가졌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설교든지 아멘하고 받아들일 수는 없는 것이겠습니까? 그때 주시는 그 설교, 비록 내 마음에 흡족하지 않고 내 마음에 들지 않고 혹은 내 마음에 부담이 될지라도 그 예배 시간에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면 내게 주신 어떤 말씀이라고 여기고 내게 주신 말씀이라고 여기는 그 마음으로 아멘 하면서 받아들일 수는 없는 것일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합니다. 우리가 신앙 생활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믿음이 무엇이겠습니까? 어찌 보면 신앙 생활의 첫 걸음이라고 할 수 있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없으면 한 걸음도 신앙생활의 발전이 없는데 과연 그 믿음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믿음은 바로 하나님께서 살아 계신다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살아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계심을 믿지 못한다면 어떤 것도 한 걸음도 신앙생활을 시작할 수가 없게 됩니다.
살아계신 그 하나님은 또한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어떤 일이라도 아멘하고 받아들일 수는 없겠습니까? 뜻하지 않은 고난, 뜻하지 않은 어려운 일을 만납니다. 그럴 때에도 내가 아멘하고 그 상황을 받아들일 수는 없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같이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그분의 자식처럼 여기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자식인 우리가 망하라고 이런 일을 겪게 하시겠습니까? 내가 망하는 것을 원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이겠습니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자식인 우리들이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고통 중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겪도록 허락하신 것이겠습니까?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겪게 하시는, 혹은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게 하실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섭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반드시 아멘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악한 상황도, 어떤 악한 일이 일어나도 아멘하고 그 상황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이번 부흥회 때도 강사 목사님께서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셨습니다. 요셉이라면 아멘하지 않았겠습니까? 자기 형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구덩이에다가 자신을 집어 던져 넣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요셉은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아멘하지 않았겠느냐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애굽을, 애굽의 노예로 형들이 팔았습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려갈 때도 아멘하지 않았겠습니까? 보디발의 가정에서 노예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요셉 때문에 그 가정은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디발의 아내가 이 청년 요셉을 유혹합니다. 청년인데 아름다운 여인의 유혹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청년이지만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유혹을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요셉이 감옥에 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했는데 그것으로 인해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래도 요셉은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요셉은 아멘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 결론을 봅니다. 요셉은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감옥에 갇히지 않았다면 결코 총리의 자리에 오를 수가 없었을 겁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아멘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비결이 여기 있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습관처럼 우리가 사용해야 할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습관처럼 사용해야 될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무엇입니까? 아멘입니다. 아멘을 할 때 우리는 어려운 시험을 이길, 위기를 이겨나갈, 고난을 이겨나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작년 십이월 십오일에 제가 설교했던 본문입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시리즈로 설교를 하려고 했는데 벌써 한 달 이상이 지나갔습니다. 여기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하여 아멘하여, 우리가 아멘하여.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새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은 우리가 아멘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멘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이 아멘이라는 말이 너무도 중요한 말입니다. 뭐 어떻게 번역하기도 어려운 너무도 중요한 말이어서 헬라어 성경에서도 그대로 히브리 말 그대로 가져와서 아멘으로 썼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번역할 때도 그냥 히브리 말 그대로 헬라어 그대로 아멘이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이 아멘이라는 단어는 구약 성경에 삼십 회 정도 나옵니다. 구약에는 서른 번 정도가 등장을 하고 신약에서는 백이십육 회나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복음서에서만 백 회 정도 사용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가장 중요하게 사용하셨던 말이 뭐예요? 아멘입니다. 그 정도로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말이 아멘입니다.
지난번에는 본문 중심으로 풀어서 이 아멘에 관한 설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아멘에 담긴 세 가지 의미를 설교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아멘을 사용할 때 이 세 가지 의미를 알고 사용하시면 큰 은혜가 있을 겁니다. 도대체 교회 가면은 아멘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이 아멘이라는 뜻이 어떤 뜻이 있는가, 어떤 의미가 있길래 이렇게 성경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또 우리가 실생활에서도 예배 가운데서도 믿음 생활 가운데서도 아멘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가, 여러분들이 잘 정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이겁니다. 첫 번째는 응답으로서의 아멘입니다. 응답으로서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아멘 할 때 어찌 보면 가장 기본적인 뜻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의미가 뭐냐면 동의하는 겁니다. 동의. 그것에 동의하는 겁니다. 그냥 yes 하는 것이 아멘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멘을 하면 응답하는 차원이 되는데, 특별히 설교를 들을 때 사용하는 아멘이, 설교를 들을 때 우리가 하는 아멘이 바로 이 응답으로서의 아멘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렇게 굳이 의미를 부여한다면 이렇게 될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죠. 그러니까 설교를 들을 때 우리가 아멘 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설교를 들을 때 하는 아멘은 예라고 대답하는 겁니다. 하나님, 예, 맞습니다. 그 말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응답하는. 그래서 내가 그 말씀에 아멘 할 때 그 말씀이 바로 내 것이 되는 겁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에 그 예가 잘 드러나 있는데, 모세가 레위 사람들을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기도 하고 저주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하게 하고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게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레위 사람들이 저주를 선포하는 내용이 열두 가지가 나옵니다. 열두 가지 항목을 얘기하면서 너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이십칠 장 오 절, 십오 절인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우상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그러니까 열두 가지에 대한 저주를 얘기하는데 너희들이 이렇게 하면은 저주를 받을 것이야. 그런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우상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으라 할 것이요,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누가? 레위 사람들이. 레위 사람들이 저주를 선포하는 겁니다. 우상을 만들어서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으라. 이렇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그러니까 아멘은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응답하는 거거든요. 바로 이것이 응답으로서의 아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 하면 그 말씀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아멘을 많이 할수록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 줄 아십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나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이 그때그때 은혜가 될 때마다 아멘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내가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왜 사람들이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 왜 사람들이 예배를 그렇게 많이 드렸는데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것은 교회는 나왔는데 예배는 드렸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듣기만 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아야 되는데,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아야 되는데 받지는 못하니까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킬 수가 없었던 것이죠. 아멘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을 주실 때 아멘 하면 그 말씀이 나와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는 역사를 일어나게 합니다. 옛날에 신앙생활을 했던 것을 돌아보면 옛날 목사님들이 참 단순하게 복음을 접근하셨었어요. 부흥강사 목사님들이나 혹은 기도원 집회 가보면 기도원의 강사 목사님들이 꼭 강조했던 것이 아멘입니다. 아멘을 잘해야 복받는다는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설명을 할 때 이런 설명을 합니다. 금붕어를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혹은 연못에 있는 잉어일 수 있겠죠. 금붕어에게 먹이를 주는데 이 먹이가 물 위에 떠 있을 때 금붕어를 보라는 겁니다. 금붕어가 물가로 올라와서는 입을 벌려가지고 그 먹이를 먹는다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아멘이라고 설명합니다. 아 할 때 입을 벌리고 멘할 때 입을 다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먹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아멘 하면 그 말씀이 내게 먹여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 해보십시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큰 소리로 아멘하라는 것만은 아닙니다. 마음속으로라도, 아니 조용하게라도 아멘할 수 있잖아요. 아멘. 아니면 속으로라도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아멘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으로 먹여지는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멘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기도로서의 아멘입니다. 그러니까 아멘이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멘에는 기원의 뜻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아멘이 기도와 관련해서 사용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때 우리가 중간중간에도 아멘 하죠. 또 기도할 때 혹은 여러분이 그냥 아멘만 해도 그 자체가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하는 이 아멘은 이런 의미가 되죠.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할 때 아멘으로 응답하는 것은 하나님, 이 기도대로 이루실 줄 믿습니다. 혹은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아멘 하면 그 기도가 내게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축복의 내용이 나올 때도 아멘 하면 좋습니다. 사실 축복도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이 내가 누군가를 축복한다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누군가를 축복할 때 그것이 내가 복을 주는 게 아닙니다. 왜요? 내가 복을 줄 수 있어요? 아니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겁니다. 부모가 자식을 축복한다고 해서 부모가 자식에게 복을 주는 게 아니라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복을 줄 때는 꼭 축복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빌축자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것은 복을 비는 것이지 하나님이 복을 주시도록 자녀를 위해서든 이웃을 위해서든 친구를 위해서든 가족을 위해서든 내가 축복할 때 그것은 복을 비는 것이지 내가 복을 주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축복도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축복할 때 아멘 하면 그 복이 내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육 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아멘에 대해서 또 이런 것을 가르치거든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는 예언과 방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은사를 이야기한 다음에 사랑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십사 장에 가서는 예언과 방언을 얘기를 하는데 방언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이 방언으로 축복하는 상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어떤 사람이 방언으로 축복하는데 못 알아듣는 거예요. 왜? 방언으로 말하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네가 방언으로 축복한다면 사람들이 어찌 네 말을 알아듣고 네 감사에 아멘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는 아멘은 언제 사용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축복도 기도니까. 그럴 때 여러분이 아멘 하면 하나님께서 그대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한다면 여러분이 아멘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아멘은 헌신으로서의 아멘이 있습니다. 헌신으로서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이것을 가르쳐 주시죠. 아멘에는 순종의 의미가 있다고 가르쳐 주십니다. 자, 이십 절을 좀 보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보는 게 낫겠네요. 십구 절을 보면 지난주에 좀 풀어드렸던 말씀이니까 오늘은 중요한 부분만 봅니다. 십구 절 중간 부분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무어라 하고 예하고 아니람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예수님은 항상 무엇만 하셨어요? 하나님 앞에서 예만 하셨다는 거예요. 한 번도 아니라고 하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예라고 하는 게 뭐냐? 그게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하여 아멘 하여. 그러니까 아멘 하는 것은 뭐예요? 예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면 혹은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구나 하면 무조건 아멘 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예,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대접하는 말이 뭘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최고로 대접할 수 있는 말이 뭘까요? 바로 그게 아멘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울 시대의 노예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구약 시대도 노예가 있었으니까, 종들이 있었으니까. 자, 그러면 종과 주인의 관계에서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죠. 종이 할 수 있는 말이 무엇입니까? 주인에게 예입니다. 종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예입니다. 그게 종이잖아요. 그냥 종이 하는 말은 그냥 예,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분부를 받들겠습니다. 그게 종입니다.
우리가 살아보니까 참 인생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자식들도 마음대로 안 됩니다. 내가 가진 돈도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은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인생, 그것을 통해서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닌 하나님이심을 가르치시는 겁니다. 만약에 인생의 주인이 나라면 내 마음대로 돼야죠. 안 되잖아요. 안 되는 것은 왜 그래요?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자식들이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왜? 자식들의 주인은 부모가 아니라 하나님인 거예요. 그러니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당연하죠. 돈도 주인이 내가 아닙니다. 그러니 돈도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돈의 주인이 나라면 내 마음대로 돈이 돼야죠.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니까 누구 마음대로는 되겠습니까? 하나님 마음대로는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인생도 내 마음대로 안 되지만 하나님 마음대로는 될 것이고요. 내 자식들도 내 마음대로는 안 되지만 하나님 마음대로는 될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최고로 대접하는 말이 아멘이라는 것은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하나님 앞에서는 그냥 아멘하는 겁니다. 왜? 주인은 하나님이시니까. 어느 때는 이해가 되지 않아도, 납득이 되지 않아도, 설명이 되지 않아도 그냥 아멘하고 나가다 보면 하나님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 절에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말이 뭐예요? 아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멘을 자주 해야 좋은 것이 뭐냐면, 아멘을 자주 할수록 우리가 순종하는 체질이 됩니다. 우리 체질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체질이 되고요. 아멘을 자주 할 때 헌신하는 마음이 살아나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무엇을 주셨다고요? 성령을 주셨다고요. 그러면 여러분 마음속에 계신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도록 해야죠.
내가 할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서 하시도록 해야죠. 그러기 위해서는 방법이 무엇이에요? 아멘 하는 겁니다. 아멘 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 아멘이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역사하기를 원하시는데, 그래서 여러분 마음에 성령까지 보내셨는데, 그렇다면 어떤 말씀을 듣든지 아멘해 보십시오. 그리고 어떤 기도이든지 아멘해 보시고, 어떤 하나님의 뜻이든지 아멘하면서 순종해 보십시오. 그러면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찬송 드리겠습니다.